She's closing her eyes. We had this fruitful
제가 뭐 구입한 게 있는데 영상으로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다른 건 아니고 두부 이동 가방을 하나 샀어요. 원래 두부가 막 그 가방이 없는데, 가방이 없는데, 왜냐면 얘를 이제 멀리 언제 이동을 할 이유가 없었기 때문에 항상 뭐 가까운 데 병원이나 이런 데 갈 때는 항상 산책줄을 이용해서 이동하고, 얘가 막 뭐 애견 카페나 이런 데에 있을 수 있는 성격의 아이가 아니에요. 그래서 열 살이 넘었지만 뭔가 이동 가방 같은 걸 산 적이 한 번도 없는데, 그래도 진짜 일 년에 한 번? 한 번, 두 번 정도 아, 이동 가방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기는 해요. 그래서 이번에 큰 마음을 먹고 샀는데, 요즘에 또 애견 용품이 너무 좋은 게 많이 나오니까 아, 뚜부가 이 버츠비 립밤만 바르면은 이렇게 먹고 싶어 하더라고요. 자, 뽀뽀. 뽀뽀뽀뽀. 다른 건 싫어하는데 버츠비 립밤만 바르면. 아무튼 그래서 구입을 했는데 사실 얘가 한 번도 이런 데 들어가 본 적이 없어서 들어갈지 모르겠어요. 그 영광의 순간을 여러분과 함께하고자 카메라를 켜보았습니다. 야, 귀여워. 한번 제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여기에 지금 가방이 있거든요. 가방에 한번 들어가 보자. 이게 뭐야? 우와, 이리 들어와 볼까? 이리 와봐, 들어와봐, 들어와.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들어와, 이리 들어와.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 <laughs> 아이고 이뻐. 이리 들어와, 이리 들어와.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거기 좋아? 어때? 괜찮은 거 같아? 괜찮은 거 같아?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음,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아이고 이뻐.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갔어? 들어갔어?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이리 들어와. <laughs> 이리 들어와. 이리 와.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이제 거기서 좀 지, 한번 여기서 한번 잘 지내보자. 알았지? <laughs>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잖아. <laughs> 왜 이렇게 덩그러니 있는 거야? 응? 왜 이렇게 덩그러니 있는 거야? 왜 들어와. 아구 이뻐. 들어와. 들어와. 간식. 얘 들어와. 들어와. 아구 이뻐. 아구 이뻐. <laughs> 자. 들어와. <laughs> 뭉개 뭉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있어.
들어와. 아니, 끝까지 들어와야지. 들어와, 들어와. 이리 들어와. 들어와. 그치, 앉아. 아니야, 이리 들어와. 기다려. 아이, 그죠. 앉아, 앉아. 좀 앉아, 앉아. 여러분 다 좋은데 제 어깨가 <laughs> 뽀, 제 어깨가 뽀사질 것 같아요. 이렇게 이동을 하느니 제가 그냥 면허를 따겠어요, 여러분. 어때, 스님 편하세요? 괜찮으세요? 저 방에 가서 볼까? 다행히 뭐 엄청 싫어하거나 막 그러진 않네요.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되게 싫어할 줄 알았는데 뭐 제 어깨만 아픈 거 빼고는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나름 거금을 주고 샀는데 괜찮아요. 이렇게 하고 언니랑 가자. 어야 가자. 알았지? 어야 가 언니랑. 오랜만에 화장을 예쁘게 하고 오늘 친구들을 만나기로 해서 지금 나가려고 합니다. 화장이 아주 잘 돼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 아침에 피티도 갔다가 왔거든요. 네, 그건 자세한 썰은 제가 그건 별도로 말씀드릴게요.
어서오세요. 몇 분이시죠?
일행이 있는 거 같...
네네, 체험 먼저 하시고요. 이쪽에서 큐알 조금 전에 네 분 오셨나요?
세, 저까지 네 명인데.
아, 예, 예. 들어가셨나 보다.
너무 쌩얼 입었어.
어, 이거 밑에 뭐야? Thank you, girl.
이건 진짜 별거 아닌.
그래.
이건 받아.
뭔데?
이건 귀여운 거니까.
나 여기 너무 좋아해, 이거.
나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향을 샀어.
고마워. Oh, thank you, girl.
<laughs> 귀엽지?
어. 어, 뭐야? 이거 생긴 게 다르네? 아, 두 개야.
어, 양 두 개야.
Thank you, girl. 대가탕면이 맛있거든?
어, 나 한, 나는 여기서 탕수육은 먹어봤어. 근데 여기 말고 저쪽 신사
그래? 그러면 면 하나 있으니까 밥 하나 시켜. 어, 얘네 불안한디? 제대로 오고 있는 거 맞아? 저희 대가탕면이랑요.
대가탕면 하나 하시고
네, 그리고 게살볶음밥 하나랑 멘보샤 하나, 탕수육 하나 주세요.
멘보샤는 사이즈 어떻게 할까요?
다 몇 개예요? 피스가?
여덟 개, 열두 개, 스물, 네,
여덟 개짜리 주세요.
여덟 개짜리.
여덟 개짜리로 네.
아니, 두, 제 머리 자르고 온 거 아니야?
마스크
어, 뭐 어떻게 된 거 빨리 얘기해봐.
야, 뭐야, 왜 근데 둘이 같이 오는 거야?
아,
그러니까 시간이 너무 뜨는 거야.
아, 난 직전에 한 줄.
다시 신세계 가서 립을 사려고 하는데 그게 단종된 컬러를.
아, 어, 일 년 전에, 일 년 전에, 일 년.
일 년 전. 네, 더 잘랐어.
그래, 자른 게 훨씬 예쁘지 않냐?
어, 어. 그냥 진짜 디저트 안 먹는다 했으니까.
나 진짜 조절해야 돼. 나 이번 주에 밀가루 한 번도 안 먹었어.
진짜 어떻게 그렇게 살아? 근데 이거
그래서 오늘 내가 선생님한테 먹겠다고 얘기해. 선생님 저 이렇게 먹으래. 근데 좀만 먹으래. 그래서 나보러 배부르게 항상 배부르게 먹지 말래. 그래서 나 항상 배부르게 먹으니까. 그래서 알겠다고 했지. 조금만 먹겠다고 했어. 아, 나는 밀가루를 안 먹는 건 내 목표는 아니고 그냥 빵을 안 먹는 게 내 목표였어. 빵을 너무 많이 먹으니까.
음, 흰지빵 먹어야 되는데.
가져가. 응.
그건 먹어.
음.
너가 먹는 그 베이글.
그것도 그것도 내가 그것도 통밀 함량이고 탄수화물이랑 지방이 진짜 낮거든? 심지어 그거 그냥 입으로 깨물어도 잘 그거 돼. 그게 짤, 잘 잘려.
아, 아, 그, <laughs> 나 이렇게 먹고 싶은데?
어. 아, 미안 미안. 미안해. 근데 그것도 먹지 말래. 근데 약간 돈 주고 하니까 안 먹게 돼. 혼자 할 때는 뭐 어쩌라고 하면서 막 먹었는데 난 이런 운동 처음 해보니까. 너 왜 손을 모르는 따라?
모르네.
<laughs> 나랑 눈이 마주쳤는데 이러고 있어. 아무튼 그 오늘도 한 시간 반 했는데 한 시간을 거의 베드에만 누워 있었고 여기 막 엄- 여기 막 멍들었어.
아, 마사지 때문에?
응, 눌, 어, 눌러.
이렇게 다 누르니까.
어. 여기도 지금 뭐 있지 않아?
어. 하기 시작했어.
근데 이런 거 미국에도 있지 않아?
아, 근데 별로 미국에서 먹고 싶지 않았어.
근데 미국에서는 느끼하니까.
아, 아, 기름진 거 많으니까.
어.
음.
어, 두 개도 힘들어.
두 개가 힘들어.
어, 딱 한 개까지만 맛있다.
느끼해, 느끼해.
엄청 느끼해?
응.
어, 그냥 물면
이게 빵을 기름에 튀긴 거니까
원래 진짜 진짜 맛있네. 먹으면 막.
기름이 막 찍찍 쭉 나와.
어.
그 강남역에 되게 유명한 데 있어.
근데 여기는 여긴 탕수육만 탕수육이 더 맛있네. 멤버십 그냥 그렇다.
여긴 탕수육 맛집이야?
응.
응.
시험용 레시피라서 그냥 그래.
그래? 친구가 빵을 만들어 왔다고 합니다. 바로 얘가요.
구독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얘가요.
<laughs>
아. 어제 만든 거 올린 거 봤어. 근데 이거 어디서 만드는 거야?
학원.
학원을 다녀.
음, 제과제빵 시험 보는 거를 봤, 기능사.
아, 하, 그거 카페 하려고?
어.
멋있다, 야. 근데 이거 진짜 어렵잖아.
나 필기 두 개는 붙었지.
진짜 야, 멋있다, 야. 나는 그, 나는, 나는 깜빠뉴 같은 거 좋아해, 알았지?
어쩌라고.
나는 나는 식
이거 우리 다 결제하고 나중에 한 사람이 보내주자.
내가 할게.
그래.
그래. <laughs> 내가 해도 되는데? 그럼 네가 해. 와우.
야, 내 차야.
어, 맞아, 맞아. Too much cherry in your car. <laughs> 아, 너 체리향 좋아해?
응. 응, 이 향을, 이 향만.
아, 다른 체리는 안 좋아해?
안에, 어, 잘.
그렇다고 합니다.
경비한 좀, 좀 우와, 다운받을 수 있어.
우와. 카시아처럼? 어디서?
이거 막 일어나 이렇게 다 다운받아놨어.
어, 오.
우와, 나도 알려줘.
난 이건데.
이제 이걸 하잖아. 줄질하는 재미가 있어.
신지 지금 너무 귀엽게 나오지, 근데 쟤 좀 봐.
어?
<laughs> 너무 귀엽게 나와. 오, 흥미롭다.
아이씨, <laughs> 짜증나.
정말 너무 흥미롭다. 쏘리. 너도 되게 귀엽게 나온다. 인사 한번 해줘.
어, 나 여기 옛날에 너네 셋 중 누구가 걸었는데 이 거리를? 너야?
나 여기 우리 집이잖아.
남자.
근데 만약에 그 미션
이게 일단 훨씬 더 성능이 좋아. 뭐 초점 잡거나 그냥 화질 같은 것도 이게 훨씬 좋고.
근데 너 원래 소니에서 캐논으로 간 거야?
아니 아니 원래 캐논 쓰다가 지브이 원.
이거 소니 뭐야? 셀카, 셀카 잘 나오는 사람.
얘 내 거요. 얘 누구야? 너요.
할 수 있다. 너랑 나랑 맨날 마스크 똑같은 거 쓰고 온다?
어, 그렇네.
저번에 내 표도 그렇고, 그지?
어.
셀카 찍자 희정이랑.
응, 대시. 오랜만에 만났잖아.
싫은데?
그럼 넌 빠져.
그럼 넌 빠져.
애들이 정이 없어.
넌 빠져. 아, 스트레칭 스트레칭. 넌 빠져. 스트레칭.
더 해봐, 더.
아니, 야, 목, 목만 같이 왜 빠지는 거냐고?
너무 과한데?
야,
이게, 야, 이게 뭐야? 무슨, 이게 뭐야?
야, 니거 잘 나온다며.
야, 무슨.
야, 무서운데. 야, 내게 나은 거 같아.
내게 날 것 같은데.
이걸로, 어, 니 걸로 해라. 이게 더 예쁘게 나온 것 같아.
그래, 이게 낫다.
어, 불편해.
이렇게 하면 친해 보여? <laughs> 아니, 얘 따라한 거야. 아, 힘들다. 아니, 근데 여기 사장님 저기 뭐 메뉴에 뭐 디카페인 뭐 이런 거 써있긴 하지만 디카페인 있어요? 라고 물어보면 저기 써있는 게 다예요. 막 민망하잖아. 사람 민망하잖아.
오,
그래서 막 얼마 전에도 그 얘기했는데 또 어제도 또 뭐 미팅 갔다 왔는데 약간 그런 식으로 얘기해가지고 난 또 그런 거 또 못 참잖아?
너무하네.
이션이 안 먹어?
응.
우와, 대단한데?
네? 얼그레이 쿠키?
응.
근데 저 옆에 저거 피칸이야?
응. 너 피칸 안 먹어?
아, 피칸은 먹어. 대추인 줄 알았어.
<laughs> 야, 얼그레이, 얼그레이 쿠키 대추는 너무 상당히 어.
대추? <laughs> 그러니까 도대체 저게 대추일까? 여전하지?
나도 머리 이렇게 자르고 싶어. 근데 나는 얘, 얘 같은 얼굴형이 아니어서 안 돼.
뭐해 혼자? 그냥 달긴 달아.
근데 되게 얼그레이 향 많이 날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안 나. 약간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 근데 나도 여기 뚫고 싶은데 여기 진짜 너무 아플 것 같아.
트라고, 난 트라고스 한 개도 안 아파.
그거 안 아파. 트라우스는 트라우스는 진짜 하나도 안 아파.
나 안 바꿀 거야. 하나도 안 아파. 나 얘가 뚫어졌어.
근데 나는 귀, 근데 나는 귓구멍 파는 거 좋아하는데 여기 귓구멍 팔 때 힘들지 않아?
응.
아, 이걸로 하면 돼. 뒤에 이- 이렇게 끼는 거 납작한
납작한 거. 얘
납작한 거?
거.
거가 그걸걸? 납작한 거?
여기 다 여기 뚫은 이유가 있더라고. 아, 나, 나 귀가 요만했으면 좋겠어.
아니야, 너 큰 귀가 예쁜 거야.
큰 게 복수야.
야, 나 개커 귀.
너도 좀 크긴 크다.
응.
너 그냥 너 혼자 먹어.
나 지금 진짜 엄마한테 봐야 돼서.
그래? 일단 깔아봐. 알려줄게.
아, 얘, 야, 요즘 쟤 왜 이렇게 짜증나냐? 아, 그랬는데?
근데 개덥다.
되게 오래 이게 있는 게 아니고 한 개
이게
어.
요걸 할 계좌.
거기랑
사진. 어, 왜 이걸로 떠?
<laughs> 누가 핸드폰으로 좀 찍어줘.
어. 왜? 냈다 하자. 아, 귀여워서.
아, 그래 그래. 이거 찍고 새 핸드폰 또 찍자.
응.
그자. 됐어?
너, 너, 어, 이건가? 우리 마스크 벗어도 되는 거지?
어, 이거 하고.
어? 거꾸로다.
잠깐만.
거꾸로야?
아, 카드도 되네?
나 현금 있어 말. <laughs> 제가 우리 가랭이만 찍어.
어, 근데 안, 아, 각도가 안 나와. 찍는다.
응?
오씨, 뭐야? 오.
아, 마스크 마스크.
오, 이거.
야, 야. 너가 누르는 거야? 네, 야, 그거.
자리 자리 좀 배치를 바꿔. 조금 뒤로 오세요, 선생님들.
뭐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 둘, 셋. 빵! 우리 하고 다시 얼른 다시 찍자. 나밖에 대충. 어, 뭐야? 그냥 선택해야 되나 봐. <laughs> 이거 이쁘다.
야, 되게 난감하게 생겼다, 애들이.
원래 다시 찍을 수 있는데.
아, 이거 버튼을 누르는 거야?
응. 내가 누, 내가 막 누른 건가?
알려주지.
쏘리.
나 자동인 줄 알았어.
사시? 응. 귀여운데?
본 사시.
귀여운데? 계속. <laughs> 세네. 귀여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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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공유해줘.
그래.
잠깐만, 핸드폰 좀 꺼낼게.
빨리 좀 꺼내줘.
못 주지 마. 차랑.
차란, 차란.
모으자, 모으자, 잠깐만.
여러분, 저는 친구들 만나고 들어왔어요. 들어와서 지금 치직치직 소리가 나는 거는 압력솥에 계란을 좀 굽고 있어서, 구운 계란을 압력솥에 만들고 있어서 지금 그 소리가 나는 겁니다. 지금 이게 어느 브이로그에 얹혀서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그때 꽃 화분 사온 게 지금 한 이, 삼 주 정도 됐거든요. 근데 제가 정말 식물을 안 키워봤는데도 얘네가 싹 새로운 잎이 나고 있는 게 너무 신기해서 여러분 보여드리려고요. 주말 일주일에 한 번씩 물 주라고 하셨는데 주말이 이제 물 주는 날이어가지고, 근데 처음에 얘네가 이렇게 약간 쪼그라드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뭔가 잘못 관리를 해주고 있나 했는데 지금 여기에 이게 원래 이렇게 약간 지금 펴져, 펴질랑 말랑 하잖아요. 근데 얘가 원래 이렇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뭔가 새로운 잎을 얘가 피려고 하는 것 같고, 얘, 얘도 원래 키가 되게 작았어요. 한 여기까지 왔었나? 여기 정도까지 왔었나? 이랬는데 얘가 지금 좀 길어지면서 얘도 아마 얘처럼 좀 키가 자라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제가 요것도 같이 그때 구매를 했었잖아요. 근데 여기도 진짜 자세히 보면은 지금 여-, <laughs> 여기 너무 귀여운 새싹이 나고 있고, 여기도 보시면 여기 이렇게 귀여운 새싹이 나고 있고, 여기도 지금 귀여운 새싹이 하나 나려고 하고 있고, 또 어디 새싹이 있었는데? 아무튼 뭔가 계속 싹이, 아, 여기 있다. 여기도, 여기에도 지금 새로운 아이가 나려고 하고 있어요. 어, 아까랑 똑같은 애인가? 아닌데? 어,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여기도 있고. 내가 완전히 얘네를 죽이고 있는 건 아니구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물 주는 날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씻고 밥 먹기 전에 물을 줘보려고 합니다. 얘는 크기가 작아서 제가 베란다에 옮겨가지고 아예 시원하게 물을 주고 있고, 얘는 이제 너무 크니까 그냥 물받이에다가 해서 해주고 있어요. 달걀이 다 되기를 기다리면서 제가 얼마 전에 산 신발을 보여드릴게요. 이거 에어포스 요즘 엄청 인기잖아요. 그래서 다시 사봤고, 근데 이거 유행할 때, 이거 저 고등학교 때 진짜 완전 유행이었거든요. 사실 그때도 너무 다리 두꺼워 보여가지고 안 샀었는데, 근데 이거는 요즘에는 약간 치마 같은 데보다 바지에다가 많이 입으니까. 어, 알았어, 또부야, 또부야. 조금만, 이거 조금만 기다려주면 안 될까? 넘넘넘 귀여운데 조금만 기다려주면 안 될까? 그래서 이걸 샀는데 아주 편하고 귀엽고 너무 좋습니다. 요것도 하나 샀고요. 나이키 요것도 샀어요. 요거는 제가 <laughs> 시드니님 거 보고 너무 예뻐갖고, 사실 이거 제가 매장에서 봤었거든요. 매장인가 인터넷인가 어딘가 봤었는데, 아, 기-, 예쁘긴 한데 그냥 막 엄청 사고 싶다는 생각 없었어요. 근데 시드니님이 <laughs> 요즘 이런 스타일 되게 유행이잖아요. 이렇게 실버에다가 그 이렇게 굽점 있고, 뉴발란스에서도 이거 막 색깔별로 나오잖아요. 막 노란색으로도 나오고 회색도 나오고 막 엄청 그랬는데, 그 또 뉴발이 진짜 저도 뉴발이 너무 예쁘긴 한데 너무 흔한 것 같아서 <laughs> 거의 뭐 동일한 디자인이지만 요 나이키 버전으로 한번 사봤습니다.
항상 좀 덜 돼가지고 이번에 불을 좀 세게 해보라는 코멘트가 있어서 했는데 다 깨지고 튀어나오고 난리가 났습니다. 에이, 괜찮아요. 뭐 다 제가 먹을 거니까요. 얘 좀 상태 좀 심각한 애는 제가 아 뜨거! 뜨거! 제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러분, 저는 계란 다 <laughs> 먹고 화장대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화장 서랍에 그리고 립스틱도 오래된 것도 많고 그래서 지금 얘네를 좀 정리를 해주려고 합니다. 불을 좀 켰어요. 아, 이거 막 슈에무라랑 맥이랑 막 이런 거 다 엄청 오래된 거여가지고 한번 버려야 할 것 같아요. 막 다 이 년씩 막 되고 이래서. 근데 여러분 아시죠? 원래 이런 거 정리할 때 한 번씩 바르면서 <laughs> 발라보면서 아니 내가 이런 립이 있었구나 하면서 조금씩 발라보고 싶은 거 있으면 발라보면서. 지금 여기가 조명이 너무 노래가지고 안 나오긴 하는데 요거는 힌스의 타임리스라는 색깔이고요. 이렇게, <laughs> 이렇게 생긴 립스틱 시리즈가 몇 개 있거든요. 이것도 예쁘다. 이거 제가 진짜 잘 발랐는데 힌스의 이터널이라는 색깔인데요. 여기가 조명이 그렇게 예쁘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로만 보여드리고. 와, 근데 진짜 여러분 이 눈가 주름이 이제는 숨길 수가 없습니다. 뭐 숨긴 적도 없지만 진짜 이제는 숨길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 이르렀습니다, 여러분요. 아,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이젠 진짜로 관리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 나이가 되었어요. 제가 올해 이제 서른한 살이잖아요. 서른 살이랑 느낌이 또 다르답니다, 여러분. 사실 서른 살 땐 별 생각 없었어요. 왜냐하면 약간 준비, 마음의 준비를 누구나 다 하고 있는 게 서른 살이기 때문에. 서른한 살은 진짜 약간 와. <laughs> 너무 현실 말투가 나왔죠? 진짜 와 이런 느낌이에요. 아, 그렇지 않겠어, 두부야? 어떻게든 되지 않겠어? Don't call me, don't call me, don't call me. 제가 아주 샤이니 노래에 중독이 돼가지고 원래 그 샤이니 노래가 약간 한 번 들으면 중독되는 그런 게 있잖아요. Don't call me, don't call me. 아, 립 제품 새 거도 너무 많아가지고 정리를 좀 해야겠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화장품 쪽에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브랜드에서 받거나 그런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쌓이면은 옛날에는 막 다 내가 쓰려고 아껴두고 그랬는데 요새는 아껴도 안 써요. 화장도 잘 안 하, 제가 막 원래 화장을 잘 하는 사람이면은 열심히 쓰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보다 화장품은 좋아하지 화장은 <laughs> 별로 안 좋아. 안 좋아해서 아끼면 안 돼. 남 줄 수 있을 때 빨리 줘야 돼. 이거 제가 너무 좋아하는 시드물 립밤 지금 몇 개나 쟁여놓은 거 여기 이상하고 아름다운 도깨비 나라 방망이로 두드리면 무엇이 될까? 아, 이게 이렇게 두는 게 아니구나. Oh my god. 뚜비 왜? 금 나와라 와라 뚝딱. 금 나와라 와라 뚝딱. 대충 정리를 하고.